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성상훈의국내외 정세분석 또 돌아왔습니다. 제가 7월 1일부터 7월 15일까지 러시아를 좀 다녀왔습니다. 러시아가 진짜 전쟁으로 망해가는지 그런 거를 좀 알아보러 갔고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를 어떻게 하면 우리 편으로 끌어들여 가지고 중국을 이제 고립시키고 북한을 러시아에서 떼내 가지고 한국에 통일시키는지, 통일한국을 만들 수 있는지 그런 전략 전술을 짜기 위해 가지고 러시아의 현지 사정을 좀 알아보러 이제 러시아를 갔다 왔습니다. 뭐 이르쿠츠크, 그리고 중앙아시아 쪽에 이르쿠츠크, 저기 극동 지역의 야쿠츠크, 저 북극해 바로 밑에 있습니다. 야쿠츠크 <laughs> 그 일대도 지금 돌아보고, 그리고 모스크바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갔다 와가지고 이게 계속 시차가 몇 시간씩 바뀌고 야간 비행기 타고 뭐 먹는 것도 퍽퍽한 고기 먹고 뭐 빵 먹고 하다 보니까 제가 체해가지고 몸살이 나가지고 7월 15일 날 들어와가지고 한 며칠을 그냥 몸져 누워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다시 이제 방송을 하는데요. 뭐 러시아 갔다 온 이야기는 차차 드리고요. 이번에 이제 완전히 이제 중국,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중국 죽이는데 이제 올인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모스탄 대사를 미끼로 보내가지고 이재명을 낚아버렸는데요. 모스탄 대사가 와가지고 이재명이는 부정선거다, 이재명이가 내란이다, 민주당이 내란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고, 이재명이가 어렸을 때 안동댐에서 강력 사건에 연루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쭉 했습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뭐 인천공항, 뭐 서울대, 그리고 뭐 저기 구치소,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그 구속되어 있는 그 구치소 앞에서도 하고, 뭐 또 서울역에서도 또 시가 행진도 하고 뭐 쭉 연설을 하고 했는데요. 나라가 완전히 뒤집어져 버렸습니다. 쇼크를 받았는데, 이 겁에 질린 이재명이가요, 미국 쇠고기와 쌀 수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과거에 광우병 난동 그렇게 부리고 했는데 뭐 30개월 넘은 소고기 들어오면은 뭐 내송성 구멍 탁 된다고 뭐 난리치더만 오케이 해버렸어요. 그 쌀 수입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되면요, 지금 좌파 단체들이 이재명이를 물어뜯고 하면서 이제 지지율이 확 빠질 겁니다. 그 트럼프의 전략은 한국의 좌파들이 이재명이를 끌어내리도록 만드는 그런 전략입니다. 너 감옥 갈래? 너 내가 시키는 갈래? 해가지고 이재명이가 도저히 사인할 수 없는 거, 사인하면은 좌파들한테 맞아 죽는 거, 아니면 중국한테 맞아 죽는 거, 뭐 그런 거를 시키는 겁니다. 예. 그런 거 시켜가지고 좌파들이 이제 이재명이 끌어내리고 지지율 막 빠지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재명이를 갖다가 이제 대법원에서 파기환송심, 그 선거법 유죄 취지 파기환송심, 그거 날짜 새로 잡아가지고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그래 이재명이 지워버리고 저기 부정선거로 이게 잡아들이고 뭐 그런 전략 전술이 이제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재명이가 나라를 팔아도 지지하면 안 팔 이유가 없다. 지지자가 많으면 안 팔 이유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모스탄 대사가 차하얼 학회장이 한국 선거에 개입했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국민의힘의 여의도 연구원과 차하얼 학회가 2015년에 MOU를 체결했고요. 국민의힘은 중국 공산당과 업무교류협약을 2009년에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에 침묵하는 겁니다. 미국 상원도 이재명 제거에 동의를 했고요. 미국에서는 부정선거 지금 대거 지금 체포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도 이제 모스탄 대사는 미국의 자금이 USAID를 통해 가지고 한국의 A웹과 중앙선관위에 투입됐기 때문에 한국도 수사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했고요. 그리고 이제 한미상호방위조약 3조를 개정했는데 사이버 공격도 미국이 개입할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쭉 제가 뭐 전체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지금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예. 자, 저희는 2018년도부터 반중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반중 매체인 글로벌 디펜스 뉴스는 7년 동안 광고비가 10원도 안 나왔어요. 저희가 반중 토크 콘서트, 반중 국제 세미나 뭐 이런 걸 하면서 한국에서 이제 반중 여론을 이렇게 일으켰고요. 중국이 어떻게 침략을 하고 있는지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지금 지난 7, 8년 동안 이렇게 국민들한테 알렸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이제 북한을 무너뜨리려고 대북 단파 라디오 방송을 하고 있고요. 지나간 방송들은 글로벌 디펜스 뉴스에 계속 저희가 올려놓겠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가 왜 무서운지, 한국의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미국 선교사들 만나가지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건국했는지 그런 역사를 지금 저희가 대북방송 단파 라디오를 통해서 이제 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북방송을 위해 가지고 저희가 책을 판매하는데요. 대한민국 방위산업 50년 그리고 미래 한국 방위산업학회에서 나왔고요. 412페이지 칼라 사진 및 글로 되어 있습니다. 단군 시절부터 우리 민족의 전쟁사, 그리고 이제 새마을 운동 및 방위산업 발전사, 이승만 박정희 정권 시절에 중화공업에 투자했던 뭐 그런 내용들이 쭉 들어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금액 5만원이고요. 배송료 포함 5만원이고, 기업은행 예금주 한미역사문화연구원입니다. 저희 회사고요. 입금하시고 010-2609-2023으로 주소 및 성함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7년 동안 광고비 10원도 안 나왔는데요. 저희가 반중운동 할 수 있도록 자발적 구독료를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대북방송하는 것도 한 달에 한 200만원 들어가더라고요.
전파 사용료가 그만큼 들어갑니다. 북한을 저희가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방송 초기에 저희가 멘트를 뭐라고 넣냐면 북쪽에 계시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법상 여러분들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탈북하시면은 사우스 코리아 대사관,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찾아가세요. 그런 멘트를 계속 집어넣고 있는데, 그런 멘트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뭐 한 명이라도 탈북해가지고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찾아가면은 저희는 뭐 저희 할 일 다 한 것 같습니다. 자, 뭐 많은 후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모스크바 공격은 안 된다. 이제 전쟁 그만해라고 선을 그었고요. 그리고 미국이 무기는 주는데 사서 해라. 돈은 EU가 내라. 뭐 그랬습니다. 뭐 그랬고, 그럼 뭐 지금 뭐 유럽이 돈도 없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냥 전쟁 끝나는 겁니다. 에너지값 상승으로 산업이 붕괴되는데 국방비를 GDP 대비 5%까지 올려버리면요, 경제가 붕괴되고 정권 교체되고요, 딥스 하수인들이 아마 제거될 겁니다. 자, 그렇게 되고 이제 유럽은 사실상 끝났고요. 이제 러시아는 이제 전쟁 끝나면은 중국 주기로 들어오는 게, 왕이 부장이 뭐라고 했냐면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좋다. 중국한테는 좋다. 왜냐하면 미국이 중국한테 신경을 덜 쓰잖아. 뭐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러시아의 외교관이 비밀 문서를 들고 모스크바로, 아니 이제 중국의 외교관이 비밀 문서를 들고 러시아로 망명을 했는데, 그 안에 보면은 우랄 산맥 서쪽과 동쪽으로 나눠가지고 우랄 산맥 동쪽은 중국이 군대를 집어넣어가지고 삼키겠다. 뭐 그런 거를 써놨어요. 그러니까 지금 푸틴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기밀 문서를 가지고 온 중국의 외교관하고 기밀 문서를 그대로 중국에 돌려보냈어요. 너희가 쓴 거 너희가 보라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면은 러시아는 중국 주기로 이제 들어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저희가 러시아를 극동에서 이제 모스크바까지 쫙 다 돌아봤습니다. 다 돌아봤는데, 아유, 그 러시아가 이게 시차가 한 6시간 넘게 차이 나더라고. 아유, 힘들었어요. 비행기 타고 막, 나 한 나라 안에서 막 7시간씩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힘들었는데, 그것도 새벽 비행기 타고 딱딱한 빵 먹고 하니까 막 체하고 계속 소화시키려고 콜라 먹고 하다 보니까 몸이 옆으로 퍼지더라고. 뭐 그랬는데, 지금 그 극동, 뭐 하여튼 러시아 지금 안에 가보니까요, 중국 기업이 너무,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한국에 빨리 친미 정권이 들어서고 친 트럼프 정권이 들어서 가지고 한국 기업이 이제 러시아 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중국 기업들을 몰아내면서 중국으로 들어가는 자금줄을 잘라내는 그 작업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한국, 러시아, 지금 미국이 한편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리짜이밍이 중국에 붙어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리짜이밍을 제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러시아를 가보니까 러시아 사람들은 한국 사람들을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선택받은 민족이다, 선택받은 국가다, 뭐 이래 생각하는 게, 한국은 에너지도 안 나고 자원 식량 아무것도 없는데 저 조그만 나라가 4차 산업혁명에 필요한 모든 기술 다 갖고 있고 군사 강국이고, 그리고 이제 경제 GDP로 따지면 자기들하고 비슷하고 하니까 저런 나라하고 같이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 한국이 자기들한테 관심이 없으니까 이게 좀 서운해해. 그런데 미국은 저런 강력한 나라를 한국을 동맹국으로 두고 있으니까 미국을 엄청나게 부러워해요, 러시아에서는. 그런데 리짜이밍이라는 듣보잡 새끼가 어디서 기어 나와가지고 부정선거로 중국하고 편먹고 부정선거로 지가 대통령 됐다고 하면서 전시작전권을 환수하고 유엔사를 해체해가지고 한국을 중국에 갖다 바친다고, 미국에서는 죽여버리지. 예. 미국의 CIA는 암살팀을 운영하기 때문에 그냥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짜이밍이가 지금 겁을 많이 먹었는데 오래 사셔야지. 그래야 관타나모도 가고 여적죄로 사형도 당하고 하지. 자, 텍사스에서요, 이제 불법 투표 추정되는 100명 비시민권자 조사 개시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15명을 지금 체포를 해가지고 기소를 했다고 하는데, 부정선거 관련해가지고요. 아마 이제 외국인 수사도 이제 조만간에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백악관 CIA는 이재명 제거하는 거 찬성하는 사람이 50% 넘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고요. 안규백 <clears throat> 국방장관 후보자가 이 정부 임기 내 전시작전권 전환 목표 한다 하니까는 미국에서 미 상원이 주한미군 감축 전작권 전환 아니야 불가능, 딱 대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법을 바꿔버렸는데, 그러니까 이 대통령실에서는 아유 그거는 안규백이 개인 생각이야 하고 물러섰어요. 쫄았어요. 미국은 죽여버린다니까 진짜로. 말 안 듣는 애들이 있으면 가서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이게 쫄은 거야. 쪼니까는 아유 야 너 죽을래 살래? 하니까 아유 저 살려주십시오. 저 쌀 쇠고기 수입하겠습니다. 예. 아니 옛날에 그 미국산 쇠고기 뭐 30개월 넘은 거 수입하면 뭐 뇌송성 구멍탁 걸린다고 그렇게 선전선동 해놓고 이제 와가지고 아 미국산 수입 쌀 수입해도 문제 안 되고요. 그리고 저기 미국산 소고기 소비층이 달라서 괜찮으십니다. 이제 먹어도 됩니다. 그때는 안 되고 지금은 돼. 그러니까 이게 이 말이 안 되는, 그러니까 이제 좌파 농민단체들이 야 씨, 이제 들고 일어나는 거지, 들고. 근데 이재명이는 좌파 농민단체가 필요가 없어. 자기가 감옥 안 가고 안 가면 되고 자기만 살면 돼. 이념이고 뭐고 없어 얘는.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는 뭐 하겠습니까? 야 한국 주한미군 주둔 비용 100억 달러 내라 하면 이재명이는 할까요 안 할까요? 하겠지.
<clears throat> 그리고 저기 한국 국방비 GDP 대비 5% 늘려. 그럼 130조까지 늘어야 되는데 130조까지 안 늘리면 어떻게 돼요? 야, 스페인 방위비 안 늘리고 무임승차, 관세 2배, 관세 폭탄 맞을래? 너 감옥 갈래? 뭐 관타나모 갈래? 임마 할래? 그러면 하겠습니다. 하겠죠. 자, 2023년에요. 국방비가 57조 원일 때 국고보조금이, 시민단체, 그 NGO, 국고보조금이 102조 3천억이었고요. 성인지 예산이 24조였습니다. 126조를 허공에 뿌렸다고. 그러면은 여기서 60조 떼가지고 거의 대부분 좌파 생태로 들어갔는데 120조, 126조 중에 그 절반 떼가지고 저기 국방비를 올리는 게 가능하죠. 미국은 모르겠어요. 다 알고 있지. 자, 그래 되면은 이재명이가 오케이, 예, 하겠습니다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좌파들이 이제 막 들고 올라가지고 이재명이 이제 끌어내리자 뭐 그래 되는 거죠. 뭐 그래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 저기 선거법 위반 <clears throat> 파기환송심 그거 다시 날짜 잡겠지. 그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이 지금 미국에서는 이재명이가 할 수 없는 거를 하게끔 해가지고 사인하게끔 해가지고 좌파 단체들이 이재명이를 끌어내리게끔 지지율을 이제 폭삭 망하게 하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그거를 하기 위해 가지고 겁을 주기 위해 가지고 모스탄 대사를 이제 투입을 한 거예요. 14일 날 인천공항으로 들어왔는데 이 중국인이 권총 들고 실탄 넣고 모스탄 대사 암살하려고 이렇게 왔다가 잡혔죠. 그리고 이제 공항에서 한 이야기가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민주당이 내란을 저질렀다. 현재 대한민국 쿠데타 상황이다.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은 인권 침해를 받고 있다. 대한민국이 다시 민주주의를 찾기 위해 저는 노력할 것입니다. 미국과 한국은 상호방위조약이 체결되어 있으며 3조에 따르면 사이버전이 있는 경우 개입해야 한다. 중국의 부정선거 등으로 인해 이 3조에 따라 이제 이 3조가 이제 시행될 거다. 대한민국은 미국의 두 번째 동맹국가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80%는 중국 공산당을 싫어합니다. 이 나라는 여러분께 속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사랑하실 거라고 믿으며 보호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은 진리이며 하나님에게는 거짓이 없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서울대에서 강연하려고 했는데 서울대가 갑자기 취소해버렸죠. 그래서 서울대 그 광장 대문 앞에서 했고, 또 구치소에 가가지고 윤석열 대통령 만나려고 했는데 특검이 또 반대를 해가지고 갑자기 또 못 만나게 했죠. 그리고 국회에서 또 기자회견 하려고 했는데 또 국회에서 또 반대를 해가지고 안 됐지. 어쨌든 간에 이번에 와가지고 국회 이놈들이 여야 한통속이고 중국 돈 먹은 놈들이고 서울대, 뭐 MBC, 무슨 매체들, 한국 언론사들 전부 한통속이란 거를 다 이렇게 이제 드러난 거죠. 그 모스탄 대사를 미끼로 해가지고 저놈은 우리 편이지 적인지 그거를 다 테스트 해본 겁니다. 오세훈이도 이번에 뭐, 얘 민변 출신, 그러면 그렇지.
그 오세훈이가 뭐 초청해가지고 북한 인권 세미나 한다고 했다. 그것도 취소한 거 아닙니까? 서울시가 취소했죠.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모스탄 대사를 집어넣어가지고 다 한 번씩 한 번씩 다 이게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그래 보셔야 될 거고, 그리고 모스탄 대사가 이제 은평제일교회를 가가지고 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그 이재명이 어릴 적 그 안동댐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 사건에 대해서 증언 자료 상황 증거도 있다. 여러분이 찾은 것이기도 하다. MBC에서 내가 기독교인 매체들을 통해 증거들을 모았다고 말했다. MBC는 증거들의 제보를 믿을만 하지 않은 곳에서 <clears throat> 받았다고 하는 것인가? 나는 다양한 자료를 바탕으로 한 말이지만 어떻게 그 자료를 받았는지는 여기서 상세히 밝히지 않겠다. 기밀사항이나 자료를 다룰 때 가장 기본적인 원칙은 그것에 대해 외부로 밝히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것은 신변 보호를 하기 때문이다. 또한 적들에게 그 방법을 알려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게 질문드리겠다. 왜 이재명 학교의 교감의 시체가 내가 그 사건을 언급한 지 얼마 안 돼서 호수 밑바닥에서 발견되었을까? 왜 그럴까? 또한 이재명이가 그 당시 입고 있던 옷이 소년원의 옷과 일치하는 것일까? 그리고 이재명의 중학교, 고등학교 졸업장은 어디 있는가? 그리고 또한 소년원이 있는 아이들은 그곳에서 일하고 수감시키게끔 하는 게 정상 아닌가? 왜 이재명은 자신의 고향에서 존중받지 못하고 기념되지 못할까? 그리고 또한 국회의원 김동완은 왜 내 말에 반박하겠다는 영상을 찍어 올리고 왜 지웠는가? MBC와 같은 이상한 사람들 말 믿지 마라. 아예 대놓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러니까 지금 또 민주당에서는 허위사실 발언 체포 촉구 기자회견을 하고 뭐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이 미국하고 전면전으로 한판 붙겠다는 건데, 어쨌든 간에 지금 모스탄 대사가 <clears throat> 이재명이가 소년공 출신이 아니고 소년원 출신이다. 성범죄 연루됐고 뭐 이런 이야기를 쭉 했는데 이걸 또 다 보도를 했어요. 모스탄 대사가 이러이러한 이야기를 했는데 어렸을 적에 이재명이가 그 어디 뭐 집단 강간하고 그리고 살인 사건에 연루돼 가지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하더라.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전부 가짜뉴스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전부 다 보도를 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몰랐는데 어쨌든 간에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MBC, KBS, 뭐 SBS, 뭐 YTN, 채널A 이런 데서 이렇다 합니다 하고 나오니까 사람들이 자기 몰랐는데 그런 게 있었어 하면서 그러면 그렇지, 야 이재명 옆에 몇 명 죽었어 뭐 이런 이야기 하면서 이제 이게 쫙 퍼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재명이 지지율이 확 떨어진다고. 자, 그 상태에서 자, 모스탄 대사가 이제 요거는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제가 따왔어요. 그 중국 공산당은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뿐만 아니라 온갖 악의적인 것에 대해 끊임없이 침투해왔다. 저는 미국 대사로서 이에 대한 기밀 정보를 많이 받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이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지를 잘 압니다. 왕훈잉과 함께 부정선거와 관련해 한국 공작의 중심이 될 수 있는 인물은 한팡밍입니다. 한팡밍은 중국 인민정치협상회의 외사위원회 부주임을 맡고 있는 인물입니다. 한팡밍이 한국 정치인들과 찍은 사진을 보실 수 있는데요. 하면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 뭐 의회 국회의원들, 이거는 우원식이죠. 그리고 이거는 저 김동현 경기도지사. 지금 한국에서 이런 엄청난 침투가 일어나고 있다. 한국 정신 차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간조선 뉴스룸에서는 이게 중국 차관급에서 한국 대선 개입 시도했다. 대선 자금 얼마든지 줄 테니 한번 만나자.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이게 증언이 나왔고요. 이재명이는 나라를 팔아먹어도 지지하는 국민이 있으면 정치인이 나라 팔아먹지 않을 이유가 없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김동연 경기도지사, 이 과거에 보니까는 이 사람 만났네. 만났고 국민의힘의 여의도 연구원 중국 연구기관과의 교류협력 위해 방중 차하얼 학회 공식 초청으로 갔는데 여기 한팡밍이 있어요. 그 합작 계약 MOU 체결을 했습니다. 예. 업무 협약서 여기 보면은 뭐 3자 기관은 한중 간의 중앙정책 전략 비전 이슈 정책 등에 대한 공동 연구 기반을 마련하고 업무 추진을 위한 양국 간의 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목적으로 하여 협약을 체결한다. 그리고 중앙 외교 정책에 대한 방향성 수립과 함의된 가치에 대한 공동 해석과 공동 논의, 한중 간 지식, 뭐 정책 생태계 구축과 연구 성과 교류 및 협력. 아니, 중국 공산당하고 무슨 협력을 합니까? 그러니까 이미 여의도 연구원이 다 오염됐고, 그리고 중국 공산당하고 한나라당이죠. 국민의힘 전신인 한나라당 2009년에 중국 공산당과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 부정선거 관련해 가지고 한마디도 안 하는 이유가 국민의힘에서 이게 중국 공산당 하부 조직으로 다 들어갔다는 이야기예요. 자, 차하얼 학회의 실체를 보니까 이 차하얼 학회가 이 뭐 하는 데냐면은 친중파를 양성해 가지고 한국의 정치인, 지방단체장, 학계와 종교계를 대상으로 전방위적 활약을 펼쳐가지고 친중파를 양성해서 대한민국을 친중국가를 만들기 위한 통일 전선 공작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그 의견이다. 자, 이 포섭하는 거예요, 포섭. 그러니까 이 지금 이번에 한팡밍 이 사람이 차하얼 학회 그 학회장을 했다고. 자, 그래가 이 사람이 한팡밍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이제 누구를 만났는가, 만난 사람만 볼게요. 무슨 무슨 회의한다고 해가지고, 보자. 차얼 학회가 공동으로 개최했는데 정몽준 아산정책연구원 명예이사장인 정몽준 당시 새누리당 의원, 한승주 전 외무부 장관, 천영우 전 대통령 외교안보 수석, 하태경 새누리당 의원이 참석했고, 한팡민 동국대에서 명예 박사를 받았네. 그리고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도 만났고, SKC 최신원 회장도 만났고, 남경필 국회의원, 황우여 새누리당 대표, 김문수 경기도지사, 김선동 청와대 정무비서관, 조찬, 뭐 쭉 뭐 다 훑고 다녔네. 자, <clears throat> 한팡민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 뭐 여시재하고도 무슨 또 동북아 포럼을 했고요. 정세균 국회의장과 남경필 경기도지사, 안희정 충남도지사, 원희룡 제주지사, 김부겸 더불어민주당 의원, 나경원 새누리당 의원, 뭐 어허이 뭐 씨, 뭐 온데 지금 다 엮여 있구만. 그리고 이제 뭐 또 온갖 행사를 해가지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 문희상 전 국회의장, 노재현 동아시아 문화센터 이사장, 권기식 한중도시 우호협회장, 뭐 이래 돼 있고, 뭐 여기는 민주당 민생경제위기대책위원회 소속 김태년, 홍익표, 고용진, 홍기원, 홍성국 의원 등 5명. 뭐 이 하여튼 한국의 친중 인사들 쭉 다 만나고 다녔어요. 예. 도종환, 박정, 김철민, 유동수, 김병덕, 김명주, 신현영 뭐 등 뭐 이래가지고 뭐 엄청나게 만나고 다녔는데, <clears throat> 여기 보니까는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한팡민 비공개 오찬을 가졌고 뭐 쭉 이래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국의 광역단체 17개 단체가 있고 기초자치단체가 226개 등 총 243개 기관이 있는데, 중국 지방정부 공산당과 이 맺은 자매결연이 총 690건입니다. 중국의 지방정부는요, 전부 공산당이죠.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은 막 상부에서 지령을 내려가지고 일사불란하게 가는데, 우리나라 지방단체는 멍하잖아요. 동네 양아치 건달들이 자치단체 뭐 저기 거기 한 자리 하는 거 아닙니까? 동네 양아치 건달 뭐 지역 유지 이런 사람들이 한 자리씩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서는 제대로 된 사람이 지자체장으로 갈 수가 없고 이 국회의원 후보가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누가 지령을 내린다고? 중국 공산당이 지령 내리는 거야. 민주연구원은 베이징에서 중국 공산당 당교와 교류협약을 맺었어요. 2019년에.
자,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요, 이재명이 하나 저거 그냥 제껴버리면, 제거해버리면 되는데, 저거 하나 제거한다고 국민의힘이 정권 잡는다고 해가지고 뭐 친중으로 안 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하냐? 판을 다 갈아엎는 거죠. 여당 야당, 야 이거 한국의 부정선거했어, 야 다 잡아들여, 야 이거 이번 대선 부정선거했어, 지난번 총선 부정선거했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 까발려가지고 싸그리 그냥 여당 야당 다 없애버리는 거죠. 예. 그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 없애고 새롭게 그 정당 이렇게 국회의원 투표하고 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도 그 옆에 뭐 옛날에 뭐 민중당 뭐 할 때 그 공산주의 운동했던 사람들이 뭐 옆에 아직 참모로 있으니까 그 사람들은 전혀 안 했겠죠. 그러니까 이번에 너무 빨리 저기 그냥 흐지부지하고 승복한 거 아닙니까? 옆에서 아예 뭐 무슨 부정선거입니까? 그냥 승복하세요. 그러니까는 뭐 그냥 다 승복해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러분 어쨌든 간에 지금 미국에서는요, 외국인이 미국 대선에 개입한 것도 지금 수사가 착수했고요. 벌써 미국의 전현직 국회의원들, 뭐 민주당 의원들 15명 기소했다고 나오고 지금 이제 전수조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SAID 자금 추적하고, 그래 되면은 제가 볼 때는 한 달, 뭐 두 달, 뭐 8월 달쯤 되면은 한국도 수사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수사 들어가면은 뭐 선관위 줄줄이 잡혀갈 거고, 뭐 여당 야당 의원들 뭐 전부 다 아수라장 되고 그냥 날아가는 뭐 그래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에 <clears throat> 지금 이번에 보니까는 기업인들 50여 명이 비행기 타고 갔는데 뭐 40 뭐 몇 명이 다시 그 입국 불허돼 가지고 돌아왔다고 합니다. 예. 출국할 때 비자, 그 전자 비자 뭐 다 가지고 갔을 건데, 예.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이제 서울대 학생들 강제 추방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지금 러시아도 중국 죽이는데 이제 집중하고요. 미국도 중국 죽이는데 집중하는데, 그러면 러시아 안에서 중국 기업들을 빼내고 한국 기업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중국 기업들을 쳐내면서 돈줄을 잘라 가지고 중국이 러시아에서 벌어가는 돈줄을 차단시키려면은 그러면 한국 기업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지금 중국이 엉망진창이죠. 뭐 시진핑이가 뭐 낙마하니 안 하니 그러면은 올 연말 내년 초 안에 북한을 떼내고 흡수 통일하고 그래 해야지 북한을 해방했다 하는 뭐 그런 퍼포먼스가 있어야지 내년 11월 달에 중간선거에서 이길 거 아닙니까? 그래 하려면은 이재명이를 올해 연말 이전에 쳐내야 된다고. 근데 지금 여당 야당 아마 둘 다 싸그리 다 쳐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이런 이야기 했고요. 그냥 여러분 조금만 참으십시오. 뭐 짜증나도.
자, 사진으로 보는 6.25 한국전쟁 올컬러 사진책 판매합니다. 460페이지고요. 금액 16만원입니다. 신한은행 예금주 월드피스 프리덤 유나이티드 로 입금하시고 010-2130-9642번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주소하고 성명을 주시면 되고요. 세금 계산서 발급이 가능합니다. 저자 안재철 대표는 재미교포고요. 현재 지금 서울 광화문 청계광장하고 한국프레스센터 그 사이에서 서울 파이낸스 빌딩 앞에서 요거 6.25 사진전을, 야외 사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선일보에서 폐허에서 맨주먹으로 일어선 나라, 존재 자체가 희망의 등불이 돼가지고 또 이게 취재를 해가지고 조선일보 1면 2면에 크게 났는데요. 아무튼 간에 요 기사도 하부에 걸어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 요 저기 책을 좀 많이 사주시면 감사하겠고, 저희도 자발적 구독료 좀 보내주시면 저희가 대국방송하는데 큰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